안녕하세요. 오늘은 네덜란드의 후기 인상주의 화가인 빈센트 반 고흐의 이야기를 할 건데요. 약 십 분간의 시간이 아깝지 않도록 구성해 보았습니다. 유익한 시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고흐는 삼십칠 세의 나이로 일찍 생을 마감하였지만 그림을 그린 팔, 구 년 동안 약 구백 점의 작품을 남겼습니다. 그의 삶을 알아보기 전에 잘 알려진 별이 빛나는 밤의 그림을 통해 그의 시선과 고뇌를 알아보겠습니다. 왼쪽 아래에 있는 밝은 별이 금성이고 오른쪽 위의 달은 그믐달인데요. 이로부터 그림을 그린 시각이 천팔백팔십구 년 오월 이십오일 새벽 다섯 시경으로 유추할 수 있다는 점이 매우 흥미롭습니다. 과학적으로 시뮬레이션한 금성과 달의 위치가 그림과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별들이 흐르는 듯한 표현은 은하를 연상하게 하면서 매우 역동적이죠. 최근에는 물리학자들에 의해 소용돌이 모양이 복잡한 대기 난기류의 패턴을 매우 정확하게 묘사하고 있다고 밝혀내기도 했습니다. 고흐의 그림에는 과학적인 관찰력과 그의 깊은 고뇌가 다양한 색채로 깊이 있게 표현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왼쪽의 사이프러스 나무가 별에 닿을 듯하죠. 죽음이 별에 이어지는 것을 표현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그림은 요양병원에 있을 때 그린 것입니다. 그의 영혼이 이미 별에 닿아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앞서간 불멸의 천재화가 빈센트의 삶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고흐의 인생은 동생 테오와 주고받은 편지에서 그림에 대한 열정과 그의 생각을 엿볼 수 있는데요. 그는 화가이자 작가이자 철학자였습니다. 네 살 아래인 동생은 미술품 중개상으로 형이 죽은 지 육 개월 후 지병으로 사망합니다. 동생 테오는 형의 편지에 있는 그림을 통해 그의 재능을 알아보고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고흐의 작품에는 유독 자화상이 많은데요. 물감을 살 돈도 없는 가난한 삶이었기 때문에 그의 자화상에는 고단한 삶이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
고흐가 가장 좋아했다는 감자 먹는 사람들인데요. 농부들의 애환이 그대로 투영되어 있는 이 그림은 당시 그림들과는 매우 다르게 사실적으로 표현하였습니다. 정식으로 그림에 대한 교육을 받은 적이 없는 반 고흐. 이십칠 세의 늦은 나이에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지만 구백여 점의 그림과 천백여 점의 습작을 남겼습니다. 그의 작품들은 사후 십 년 후인 천구백일 년 파리에서 처음으로 전시가 되었는데요. 동생 테오의 부인 요안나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였습니다. 그리고 형제간에 주고받은 구백여 통의 편지를 정리해서 그림에 대한 그의 열정과 형제애를 담은 책을 출간하게 되는데요. 비로소 불멸의 고흐가 탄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고흐와 테오가 사망한 지 십 년이 더 지난 뒤였습니다. 동생 테오와 요안나가 아니었으면 우리는 고흐를 볼 수 없었을 것입니다. 천팔백팔십육 년에 네덜란드를 떠나 미술의 중심지였던 파리로 가게 되는데요. 낮의 밝은 색의 색채가 특징인 인상파 주류에서 고흐의 존재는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림을 그린 지 오 년 정도 지난 시기였는데요. 그는 이곳에서도 많은 그림을 그렸습니다. 혼자 있기를 좋아했던 빈센트 반 고흐는 아무도 보지 않는 밤의 색을 보게 됩니다. 그는 밤의 다양한 색을 느끼고 볼 수 있었습니다. 낮보다 더 풍부한 색감을 표현하고 있었던 것이죠. 훗날 아를에서 론강의 별이 빛나는 밤이 그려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파리에서 약 이 년간 무명의 화가로 생활했던 고흐는 남프랑스의 따스한 햇살이 빛나는 아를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가 살았던 노란 집인데요. 지금은 없어졌지요. 그의 작은 방에 있는 아주 조금 열려진 창이 인상적입니다. 아를은 삼십오 세의 고흐가 약 십오 개월 있었던 곳으로 시내 곳곳에서 그림 속 장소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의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시간이라면 아를에서 폴 고갱과 살았던 두 달간이었을 텐데요. 폴 고갱의 고향에 해바라기가 많았기에 그를 위해 그린 해바라기 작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림을 같이 그리면서 매우 특별하고 행복했을 시간이었을 텐데요. 그런 폴 고갱과의 동거는 성격상의 차이로 갈등을 맞게 됩니다. 고흐가 자주 다니던 카페 주인을 모델로 그린 그림에서 서로의 갈등을 엿볼 수 있습니다. 고갱의 해바라기 그리는 고흐를 보면 술 취한 듯한 모습과 가느다란 웃음, 마치 그를 조롱하고 있는 느낌도 들기도 합니다. 결국 두 달 만에 고갱은 고흐를 떠나버립니다. 고흐는 아를에 있는 십오 개월 동안 유화 이백 점, 드로잉과 수채화 백 점 등 삼백여 점의 그림을 남겼습니다. 고갱과의 행복과 갈등 후에 환청에 시달리면서 한쪽 귀를 잘라버리게 되는데요. 그리고 스스로 요양병원에 입원하게 됩니다. 뇌전증 진단을 받은 고흐는 병실에서도 틈틈이 그림을 그릴 수 있었는데요. 동생의 도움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죠. 일 년 가까이 있었던 요양병원에서도 많은 작품이 탄생하게 됩니다. 불후의 명작, 별이 빛나는 밤에도 이때 그려지게 됩니다. 병원 주변에서는 사이프러스 나무와 벚나무, 들판과 집, 고흐의 그림 속 풍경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은 고흐의 발자취를 담은 박물관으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입원해 있던 병실의 침대와 욕조 등이 그대로 재현되어 있죠. 병원에서 퇴원 후 파리 근교인 오베르시르와즈로 갑니다. 그는 이곳에서 칠십 일 동안 칠십 점의 작품을 남기고 의문의 죽음을 맞게 됩니다. 동생 테오도 부인 요안나에 의해 천구백십사 년 고흐 곁으로 오게 됩니다.
네덜란드에 있는 반고흐 뮤지엄이죠. 반고흐의 작품을 보기 위해 전 세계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찾고 있습니다. 고흐의 작품을 미디어 아트로 보여주는 곳도 많이 있습니다. 음악 Vincent는 빈센트 반 고흐를 추모하기 위해 만든 돈 맥클린의 노래입니다. 우울증과 환청에 시달리면서도 붓을 놓지 않았던 불멸의 천재화가 빈센트 반 고흐였습니다. 감사합니다.